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제 여행 친구를 데리러 가고 있어요. 저의 동반자. 과연 누굴까요? <laughs> 기대되시죠?
알로. 아, 안 돼. 알았어, 알았어. 아빠 피터한테 한마디 해주세요.
피터, 잘 갔다 와라. 언니하고 잘 놀다 와.
안녕. 겁나 많이 먹는다.
손 한번 만져보고.
피터는 너무 착해. 애써 외면해주고 있잖아.
인사해. 인사해.
어머, 어떻게 송이네 어디가 송이?
송이 오빠 방에.
어머, 어떻게 얘 어떻게 얘 뭘 줘? 물은 어디?
물 저거 먹었어 이미.
응. 어머, 이 털 어떻게, 이 털 어떻게? 이거 안 말랐는데 이거 어떻게?
내가 다 청소할게.
아가. 내가 얼음을 넣어줬어 물에다가.
잘 먹어?
잘 먹지. 입안이 엄청 덥다. 아이고 세상에. 더웠어. <laughs> 피터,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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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더웠어? <laughs> 귀여워. 아유 이뻐 이뻐. 아 이뻐 이뻐. 어머, 우리 송이 질투하겠네. 이뻐 이뻐. 피터, 아 이뻐 이뻐. 다 더웠어?
송.
아이고 피터.
송이 착하지? 마.
아우 발이 덥다. 이 발바닥이 이게 얘가 덥네. 아유 더웠어.
기다려. 우와. 모르겠어요.
쏠 때 자꾸 넘어지고 어떻게 하면 안 넘어지지?
나예요. 지금 좀 만나.
갈매기가 똥을 싸고 간 것 같아요. 어머, 어머. 어머. 소리가. 갈매기 새끼들. 피타.
나도 밀어줄게.
어? 성공했을까? 꺼질라나?
저는 이따 밤 12시쯤에 친구가 온다고 해서 그때까지 기다리려고요. 모기를 죽여볼게요. 이제 고구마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자연의 신비. 마이 갓. 일단 기다려. 언니 알아서 줄게. 잘 익은 것 같아. 아, 조금만 더 할까? 조금만 더 할까? 기다려. 기다려. 저리가 앉아. 와우. 기다려, 줄 거야. 뭐 가르치고 왔냐? 그냥 왔습니다.
아이고, 아이고, 돼지가 됐네.
돼지야 지금. 30kg야. Let's get it.
아, 뜨거.
왜 이렇게 얇아?
이거 무슨 고기인지 모르겠네.
볼살.
아, 맛있는 거잖아.
뒷고기. 마기안나! 지금 시각 2시 40분. 새벽. 잘 정리했어요, 예쁘게. 원래 거기서 자려고 했는데 바다 앞에서 막 불장난하면서 미성년자인 것 같은데 아무튼 떼로 모여서 시끄럽게 놀고 아직은 자는 건 무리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친구가 지하철을 타고 와가지고 데려다 줬어요. <laughs> 하지만 굉장히 뜻깊었답니다. 아무튼 잘 자.
아, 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 뭘 더 줘? 껌 먹을래, 껌?
아, 그만 줘.
어디 가니? 얘는 이제 내가 먹을 걸 주니까 새로운 주인이 되고 막 먹.
엄마와 경락을 받으러 왔어요.
내 얼굴은 가려줘. 나 얼굴 숨기는 게 제일 싫은데.
조금 작아졌네요.
어머, 야, 턱이 달라졌다.
턱이 달라졌어.
턱이. 1시도 돼요?
광대 라인이랑.
오.
피터, 이제 집에 가자. 네가 운전할 거야?